하람이는 이런 멤버다.
제가 처음 하람이를 봤을 때 되게 너무 이제 이쁘고 되게 귀엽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하람이가 목소리가 보기와는 다르게 되게 허스키하고 되게 매력적이거든요. 아, 안녕하세요, 김하람이. <laughs> 이렇게 하는데 되게 반전이 있다 이런 생각을 하고.
감사합니다.
저는요. <laughs> 아, 저 언니 너무 좋아합니다. <laughs> 네, 그 언니는 완전 진짜 노력한 사람. 춤도 그렇고, 뭐 보컬도 그렇고, 진짜 모든 것에 대해서 노력을 진짜 남다르게 네 <laughs> 하는 사람이고, 진짜 그 노력만큼 그렇게 결과가 나오는 진짜 멋진 언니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뭘까요?
해볼까요?
오케이, 오케이.
사라져야만
아, 그 부분이군요. 네, 저도 사라져야만? 사라져야만을 밀고 있는 편이에요.
사라져야만
이런 파트가 있습니다.
저는 하람 언니 웃을 때
너무 예뻐요.
진짜 너무 예뻐요. 진짜 활짝 꽃이 피는.
왜 웃으세요?
목이 메이는군요.
목이 메이시는군요.
보컬리스트잖아요. 목소리가 너무 반전된 목소리도 그렇고 보컬이 너무 매력 있고 멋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화음을 정말 정말 좋아하는 편인데 하람이가 정말 기계처럼 바로바로 이렇게 화음을 쌓는 그 능력이 저는 너무 부럽어요.
아, 감사합니다. 네, 어렸을 때부터 음악을 조금 많이 배우고 이번에 같이 작업하면서 코러스를 많이 했었어요. 녹음을 할 때. 그래서 더 늘었던 것 같아요. 음감이. 절대 음감까지는 아니고요. 그냥 상대 음감 정도. 그냥 솔직하게 다 얘기해 주시면 상처 없이 털어내겠습니다.
뭔가 하람이가 노력을 정말 많이 하는 편인데 몸을 생각해가면서 노력을 했으면 좋겠어요. 뭔가 이제 목을 아끼지 않고 쓰는 편인데 하람이가 그래서 몸도 챙겨가면서 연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김하람 씨.
네, 알겠습니다. 저도 요즘 많이 느끼고 있어요. 건강의 악화로.
다른 멤버한테는 아, 이뻐, 귀여워 이렇게 해주는데 저한테는 항상 이쁘다고 많이 안 해주거든요.
해야 할 게 있어요, 이거는.
<laughs> 그래서 저한테도 많이 아, 이쁘다, 귀엽다, 아, 뭐 이렇게 귀여워 이렇게 해주면 좋겠어요. <laughs>
이거는 진짜 할 게 있는데 제가 츠키랑은 너무 친해요. 뭐 언니, 동생 이런 느낌이 아니라 정말 친구처럼 생일 차이도 별로 안 나고 그래서 친구처럼 뭔가 지내고 있는 멤버 중에 한 명이어서 그런 거 아시잖아요. 그 단짝 친구한테 예쁘다 이렇게 말 잘 안 하는 거 아시잖아요. 절대 못 하는 거 그런 느낌인데 츠키는 원래 귀엽고 예쁘죠. 근데 그거를 그냥 혼자 생각하는 거죠. 그냥 츠키 오늘 이쁘네 하고 너 뭐야? 이렇게 얘기하는 건데 약간 가끔씩 루나한테 제가 루나한테는 귀엽다는 얘기 너무 많이 하거든요. 근데 그걸 들으면 가끔씩 왜 나한테는 귀엽다고 안 해주냐고 상처를 받더라고요. 그래서 너는 귀여운 건 옵션이지, 츠키야. 이렇게 생각하고 너무 친해서 못하는 점 그냥 그런 걸로.
네, 잘 들었어요. 네, 알겠습니다, 언니.
저에게 바라는 점이 이렇게 빨리 툭툭 튀어나올지 잘 몰랐지만 <laughs> 네, 멤버들 사랑하고 있고 Billie여서 행복하고 이 멤버들을 만났다는 것 자체가 행운이라고 생각하며 잘 지금 데뷔 준비하고 있고 앞으로도 열심히 활동할 예정이니까 저희 Billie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하람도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